쏘가리 될 것 같은데? 어휴, 야야야, 오야, 오야, 오야. 네, 안녕하세요, 모든티비입니다. 모든 여기는 임진강 상류 북삼교 밑으로 왔고요. 고, 아직 수량이 많아요. 수량도 많고 원래 좀 더 앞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일단 여기서 진행해 볼 거고요. 일단은 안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바로 시작해 보자고. 왜 안 보이냐? 다른 아이디로 들어와서 쳐봐요.
다른 아이디가 없는데.
어, 왜, 왜, 왜 그래?
안 돼요?
어, 안 올라와요.
안, 안 보여요?
어, 안 올라와요, 아예.
헐. 완전히 유튜브 껐다가 키기도 했는데 안 되는데.
그러게, 왜 그러냐? 아, 유튜브는 차단이 없어요.
어허.
강태도 없고 차단 없어. 그냥 오 분, 오 분 저거 정지하는 거밖에 없는데?
어.
희한하네.
아까 제가 처음에 딱 들어와가지고 hi, hi요 한번 하고 아, 어, 어.
나왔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고기 나왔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나 방송 중이잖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 맞네.
아, 쏘가리입니다. 한 마리 나왔네요. 우리 춘형님이랑 통화한 도중에. 이건 방생 사이즈입니다. 바...
사람들이 저랑 통화하면은
아, 또 자기 칭찬하고 있네. 됐어요, 끊어요.
아, 왜 채팅 안 되는 거야? 이거 큰일 났네.
방생 사이즈는 아닌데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아요. 방생하겠습니다. 가! 오케이. 꺼져버려? 다 구독 누르셨죠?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그렇게 믿겠습니다. 나이스. 왔다고? 강준치야. 강준치야. 응, 강준치. 아, 왔대. 아, 부러워. 씨. 어, 강준치. 강준치. 아, 왜 나오는 거야, 거기서? 응, 나도 왔어. 사이즈 괜찮아? 오, 야, 야, 사이즈 너무 괜찮은데? 야, 사자 이상이다. 야, 사자 이상이다. 사자 이상이다. 쏘가리면 사자 이상. 쏘가리면 사자 이상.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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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사이즈 뭐야? 오, 오. 야, 야, 사이즈 뭐야? 아, 강준치 개새끼, 진짜. 개새끼. 아, 개새끼. 진짜 개새끼 강준치. 아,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아, 쏘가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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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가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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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쏘가리, 사자 쏘가리, 사자 쏘가리, 사자 쏘가리. 삼자네. 사자는 아니고요. 사자 아니고요. 삼자예요. 삼자 후반 쏘가리 될 것 같은데? 어휴, 야야야야, 오야야, 오야, 오야. 쏘가리야. 오, 사자 되겠는데? 사자 되겠는데? 오야, 사자인데? 사자인데? 사자 쏘가리인데? 응, 강준치라고 놀렸다가 바로 사자 나와버리죠. 사자 나와버리죠. 쏘가리 사자 나와버리죠. <laughs> 사자 나와버리죠. 강준치라가 옆에서 놀렸는데 나는 사자 나와버리죠. 존나 깐족되네. 잠시만요. 이거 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빠, 내가 상류로 오자 했지 내가. 야, 이빨 살벌하네. 사자 나와버리죠. 사자 나와버리죠. 아우, 성났어요. 아주 쏘가리가 아주 굉장히 성났습니다. 이 새끼가 성나버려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했다. 우리 생충이님은 직원분이 몇 분이세요? 생충이님은 직원분이 몇 분이세요? 지금 가신다면 거기 몇 분 계시나요? 직원분. 또 왔어. 히트. 지금, 지금 피딩입니다. 또 나왔습니다. 오, 이것도 사이즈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은데 사이즈? 어휴, 어휴. 이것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준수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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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것도 준수해요. 아, 여울 때문에 준수하네. 여울 때문에 준수한데 이것도 삼자는 안 될 것 같네. 어, 삼자 돼요. 삼자 돼요. 삼자 돼요. 삼자 됩니다. 삼자 됩니다. 삼자는 돼요. 삼자 안 되겠다. 이십 후반. 또 아주 좋습니다. 히트! 편집점 나왔네요. 나이스. 이십 후반 돼요. 이거는 요번 거 이십 후반. 지금 피딩이네요.
음, 지금 피딩이기 때문에, 아, 진짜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이게 지금 내가 맨날 방종할 때 피딩 때 나갔네. 피딩 때 나가버렸네 내가 맨날. 아, 왜 이렇게 요즘 minnow 빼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히트 이십 후반 정도 됩니다. 어. 자, 일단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오늘 쏘가리 얼굴 보여줌에 감사했습니다. 오늘 꺽지도 보고 쏘가리 이, 삼 자, 사 자, 이 자, 삼 자, 사 자 다 봐가지고 기분 좋게 어, 방송 종료할 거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어이구 힘 좀 그만 써라. 사 자 될라나 안 될라나 모르겠네요. 어, 이 정도? 어, 사 자 무조건 되네요. 응. 사 자 무조건 됩니다. 어. 사 자 되죠? 사 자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도 다 안 들어오네요. 일단 감사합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뿅. 퇴근하겠습니다. 뭐, 그, 퇴근. 퇴근할게요. 퇴근할래요. 퇴근할게요.